안녕 친구들, 작은 슥슥이에요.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함께 깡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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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 장식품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짠! 예쁜 토끼죠? 귀가 이렇게 길어요. 자, 여기다가 우리 친구들이 어, 좋아하는 여러 가지를 담아 놓을 수도 있는 토끼 바구니를 오늘 같이 만들어 볼 거예요. 친구들이 좋아하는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해 주세요. 작은 슥슥이는 오늘 자, 연노랑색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누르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오늘은 어, 굉장히 세심한 부분이 많아서 작은 슥슥이를 잘 따라와야 됩니다. 뒤집어서 가로로 반을 접어주세요. 슥슥 슥슥. 자, 그리고 다시 펼쳐서 가운데를 중심으로 반, 반 접어주세요. 위아래 슥슥. 자, 반대쪽. 반대쪽. 자, 이렇게 잘 맞춰서요. 가운데를 슥슥 슥슥. 자, 다시 반을 또 접어주세요. 가운데를 향해서 슥슥 슥슥. 또 한 번 더 슥슥 슥슥. 자, 펼쳐볼까요? 누가 누가 빨리 펼치나? 짠! 펼쳤죠? 자, 이번에는 대각선으로 한번 접어주세요. 잘 맞춰서 끝도 잘 보고 슥슥 슥슥. 자, 펼쳐볼까요? 짠! 이렇게 됐죠? 자, 이번에는 가운데, 여기 가운데 표시선 찾았죠? 가운데 한 칸 위. 아, 아니죠. 가운데, 가운데에서 바로 밑에. 가운데에서 바로 밑에 선을 그대로 접어요. 이렇게. 접었죠? 자, 그리고 아, 이렇게 접어주기 전에 우리 친구 그냥 접어도 좋지만 어, 친구들 조금 더 쉽게 하자면 한 번 더 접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대각선으로 안 접었던 부분 있죠? 슥슥 슥슥 한 번 더 접고요. 자, 이번에 아까 가운데 바로 밑에 선을 그대로 접어주고요. 자, 여기 뾰족한 부분 있죠? 끝나는 지점 있죠? 거기까지 옆으로 이렇게 해주는데 어디까지? 어디까지인가요? 토끼 귀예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이 보고 아, 이 정도면 되겠다. 이 정도 높이 여기서 슥슥 슥슥 접어줬어요. 자, 그리고 뒤집어 주세요. 뿅. 엑스맨 보이죠? 엑스맨까지. 자, 엑스맨 여기 가운데 줄 안으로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들어가고, 자, 위에 부분 이렇게 접을 거예요. 이렇게.
자, 됐나요, 친구들? 자, 여기까지. 자, 그리고 여기 아까 여기 접혔자 우리가 대각선으로 한 번 더 접어줘서, 자, 여기를 잡고요. 이렇게 요, 요, 옆쪽을 살살살 눌러주고, 자, 요, 옆에 귀 있죠? 옆에 귀. 자, 옆에 귀 있는 곳까지 한번 가볼게요. 잡아서, 자, 요 옆에 귀를 맞춰줘요. 귀를 맞춰주고, 자, 이쪽은 이렇게 이렇게 잘 다듬어서 그대로 이렇게 슥슥 슥슥, 자, 다듬어 주세요. 됐어요? 자, 그리고 오른쪽 꼬리 다리 쪽에 두 장을 잡아서 첫 번째 칸 밑에 있죠? 여기 역 기역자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슥슥 펼쳐주세요. 자, 이번에는 엉덩이 부분, 토끼 엉덩이 부분을 또 이제 우리가 세심하게 접어야 돼요. 자, 여기 대각선 바로 위에 선 보이죠? 우리가 방금 접었던 선, 여기를 이렇게 접을 거예요. 접고, 자, 요 가운데 부분도, 자, 여기 튀어, 여기 튀어나와야 돼요. 이 부분 튀어나와야 되고, 이렇게 각을 잡아주고, 자, 친구들 잘 따라오고 있죠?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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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이지만 잘 따라오면 금방 할 수 있어요. 자, 요쪽, 요쪽 편도 이렇게 이렇게 눌러주고, 이쪽도 이렇게 살살 이렇게 눌러주면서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주고, 자, 자, 봐요. W 됐죠? W. 우우우. 자, 만들어줬죠? 그대로 이렇게 또 눌러서 다듬어주고요. 자, 꼬리 부분 첫 장 왼쪽으로 넘기세요. 자, 위에 일직선 맞춰주고요. 자, 자, 됐나요? 됐죠? 자, 그러면 얘를 다시 반 접어주세요. 안으로 이렇게 왔던 방향으로 다시 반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됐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장 작은 애요. 두 번째 장 왼쪽으로 넘겨주고, 마지막 장 또 반을 안으로 접어주세요. 자, 됐어요. 꼬리 부분 일단 여기까지, 여기까지 완성. 자, 잘 따라오고 있죠, 친구들? 자, 이번에는 자, 안쪽, 안쪽을 만들어 줄 건데, 자, 안쪽 여기 있죠. 첫 번째 선, 얘를 그대로 여기 안에 넣어주는 거예요. 집어넣어 주는 거예요. 접으면서 이렇게 접으면서 이렇게 안으로 넣어줘요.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 선 따라서, 선 있죠? 선 따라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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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시선 따라서 이렇게 접어주고요. 자, 안쪽에 볼까요? 접다 보면, 자, 이렇게 만나요. 여기 손가락을 이렇게 넣어요. 넣어서 얘를, 자, 끝까지 왔죠? 끝까지 이렇게 일직선을 접고 손가락을 넣어서 얘를 이렇게 이렇게 벌려서 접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게 여기가 너무 뒤쪽으로 이렇게 접히면 나중에 보기 예쁘지 않아요? 자, 이쪽으로 안쪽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접었어요. 자, 여기까지 잘했죠? 여기까지 따라왔다면 자, 성공한 거예요. 이렇게 됐어요. 자, 반대쪽. 자, 여기 이제 또 이렇게 다듬어주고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 넣는 거예요. 이제 여기 이렇게 접어서 집어넣어요. 넣었죠? 자, 표시선 어디 있어요? 표시선을 잘 보고 표시선 따라서 살살 접어요. 접다가 자, 계속 접다가 요 안에 도착하면 손가락으로 안에 넣어서, 그죠? 넣어서 아까처럼 이렇게 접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리고 다시 꾹꾹꾹 눌러서 다듬어주고. 자, 여기까지 잘 따라왔죠, 친구들? 자, 이제 안이 깔끔하게 정리됐어요. 이렇게. 자, 이번에는 앞쪽, 앞쪽. 여기 지금 이렇게 표시되는데 요것보다 조금 더 많이. 자, 여기 이것보다 조금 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접어줘요. 이렇게 접었죠? 자, 이번에 중요해요. 자, 거의 다 완성됐어요, 친구들. 그죠? 자, 이번에는 토끼 귀를 좀 다듬어 줄 건데, 자, 귀 있죠, 여기? 얘를 이렇게 한번 아래로 접어요. 자, 그리고 한 번 더 이렇게 접는데, 이렇게 접을 때 여기 뒤에, 뒤에도 봐야 돼요. 자, 귀 쪽 모양 이렇게 여기까지 와서 이렇게 벌려지는 모양이 나오도록 됐죠? 자, 그리고 요 안쪽에 봤을 때 여기 일직선 되도록 요 가운데가 조금 남아야 돼요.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 이것도 확인하세요. 이렇게 이렇게 접어줘요. 여기는 표시선이 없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잘 접어줘야 돼요. 자, 뒤로 넘겨서 한 번 더 여기 이렇게 접어주고요. 자, 이번에 접을 때는 앞쪽과 똑같이 선이, 자, 그리고 뒤쪽도 뒤쪽을 쫙 당겨요. 밑으로 최대한 당기면서 이렇게 좀 접어주면 이렇게 토끼 귀 모양으로 친구들 접을 수 있어요. 이렇게. 자, 가운데 이렇게 보면 한 요 정도 남았죠? 일 센티미터 정도 되게. 자, 그리고 여기 앞에 여기 꺾인 부분 있죠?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한번 더 접어주는 거예요. 여기를 꺾였던 부분 여기. 자, 반대편도 이렇게.
짠! 됐어요. 그죠? 자, 이제 뒷부분 엉덩이부터 이제 바닥에 벌려서, 이거를 벌려서, 벌려서 이렇게 눌러주면서, 아, 친구들, 친구들 깜빡했어요. 잠깐, 잠깐 기다려주세요. 자, 토끼 발을 안 만들었네요. 자, 토끼 발 귀엽게 이렇게 접어줘요. 뒷, 뒷다리, 뒷발, 발도 이렇게 눌러서 접어주고, 자, 앞발, 앞발도 이렇게 접어주고, 자, 그리고 요 안쪽, 안쪽으로 이거를 다시 깨, 깔끔하게 안으로 집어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널 깔끔하게 만들어줄 테다. 짠! 자, 이것도 깔끔하게 들어가라. 짠! 자, 이쪽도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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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짠! 됐죠? 자, 이번에는 드디어, 자, 벌려줘요. 벌려줘, 벌려줘. 자, 바닥에 놓고요. 둥둥둥둥둥 바닥을 이렇게 눌러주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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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펴줘요, 펴줘. 그리고 앞에도 이렇게 살짝, 살짝 얼굴을 좀 펴줄래, 토끼야. 이렇게, 짜잔. 자, 되었어요. 귀여운 토끼 완성! 짠! 귀여운 토끼가 완성됐죠? 친구들 여기다가 우리 친구들이 소중히 간직하는 음, 머리핀이나 아니면 친구들이 좋아하는 뭐 학용품 여기다가 넣어도 되고 동전 모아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다가 백 원짜리, 오백 원짜리 적어서 저금통으로 써도 좋을 것 같고요. 너무 귀여워서 어디 보이지 않는 곳이 아니라 보이는 곳에 딱 놓고 토끼 장식품으로 한번 바구니를 사용해보세요. 좋아요, 구독하기 누르는 거 잊지 마세요. 안녕.